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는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늘 하나님으로부터 도구로 사용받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구 얘기를 해서 이렇게 오늘 이야기를 이끌어갈까 해요. 가끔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성격에 맞게, 특성에 맞게 또 그곳에 우리를 배치하셔서 여러 모양으로 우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도구로서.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이런 사용받기를 원할 때도 있고, 때로는 사용받는 게 받고 있으면서도 마음에 안 들어서 불편해할 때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사용받는다는 것은 늘 좋다는 것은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으로부터 사용받는다는 것은 아마 어떻게 보면 바로 축복의 통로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엘리야의 제자 엘리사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엘리야로부터 제자로 지명을 받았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시키셨죠. 그래서 어떤 모습에, 엘리사의 어떤 모습이 보기가 좋아서 하나님께서 그를 엘리야의 제자로 삼으셨는지, 제자로 시키셨는지 한번 그걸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과연 이 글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 받을지 그거에 대한 실마리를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엘리사 이야기입니다. 엘리사는 농부 출신이에요. 전형적인 농부 출신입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뒤를 이어 선지자가 되고 약 50여 년간 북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을 받은 엘리야는 그의 제자가 될 엘리사를 찾아가서 그에게 옷을 던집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네, 여기서 말하는 이건 옷을 던졌다는 것은 보통 그 사람의 일, 자기의 직분을 그 상대방한테 넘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엘리야는 선지자였기 때문에 자기가 선지자였던 그 직분을 엘리사에게 넘겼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시기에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당연히 믿음이 있으니까 제자 삼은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아마 오늘 짧은 구절이긴 하지만 엘리사의 이런 배경을 몇 가지를 보게 되면은 아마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더 사용하고 싶어 하는지 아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엘리사는 그렇게 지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행동으로 통해서 먼저 세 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세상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방금 제가 19절 읽었습니다. 그는 12겨리의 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12겨리는 24마리의 소입니다. 한 겨리가 한 쌍이란 뜻이에요. 그렇다 보면 그때 당시에 12겨리를 갖고 있다는 것은 24마리의 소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성경적으로 이야기할 때 한 겨리는 소 두 마리를 얘기하기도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을 이야기하기도 해요. 한 겨리, 소 두 마리가 이렇게 끌고 가면서 밭을 이제 만들 때 그때 하루 종일 일해서 할 수 있는 그 땅의 크기를 한 겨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크겠죠. 소 두 마리가 계속 끌고 다니니까. 그러니 이 내용을 봤을 때 그때 당시 배경을 땅으로 생각했을 때도 엄청난 부자였을 거고, 소를 직접 가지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도 엄청난 부자였다는 게 확인됩니다. 실제로 여기서는 그냥 소 24마리를 말하고 있기는 해요. 자, 그 정도 부자였습니다. 오늘 19절과 20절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니. 자, 소를 버리고 그 중요한 소를 내려놓고 그리고 엘리야에게 달려갔다는 겁니다. 그때 뭐 잠깐만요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자기의 모든 것을 그냥 그 자리에서 다 내려놓고 바로 엘리야에게 찾아갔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런 얘기 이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잠깐 내 거 다 내려놓고 가면 안 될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면 그냥 잠깐 내려놓고 내가 세상에 있는 붙들고 있는 모든 걸 내려놓고 가면 안 될까요? 우리는 내려놔야 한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가야 하는 것과 가지고 가지 않고 내려놔야 하는 것을 구분을 해야 합니다. 세상의 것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바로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선교지에서 어느 가정을 심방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 사진이 한 장, 아가씨 사진이 붙어 있었는데 사실 이 아가씨가 누구냐면은 저희 교회 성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가씨가 그 안에서 좀 예전에 그 소위 말하는 그 쿨한 그룹, 그 <laughs> 멋있어 보이는 그 그룹에 가입하고 싶어 했어요. 그 안에도 그게 있습니다. 다 가난하지만 나름대로 거기서 좀 멋쟁이 그룹이 있고 좀 잘 사는 척하는 그룹이 있고 다 그 그룹이 있어요. 근데 그 아가씨는 유난히 그 멋쟁이 그룹에 끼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쪽과 많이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그걸 그만 그게 필요 없다고 얘기를 해도 그것도 한참 또 예쁠 때 20대 초반이라 그런지 그것에 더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과 어울리다가 그만 그 사람들과 그렇게 멋을 내다가 음주운전 차를 또 같이 타고 가서 차가 뒤집어져서 그 아가씨가 죽게 되었어요. 그 심방간이 그 아가씨 사진이 있길래 또 생각이 났습니다. 내려놨어야 되는데, 세상 것을 내려놨어야 되는데 이렇게 죽음까지 이르게 될 줄은 몰랐네요. 우리도 세상의 것을 좀 내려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우리를 살릴 수 있다면 가지고 가보세요. 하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엘리사는 내려놨습니다. 자기가 다 부자였던 그것을 다 내려놓고 바로 함께 떠납니다. 나를 다음의 성장의 길로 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 그건 무조건 다 내려놓으셔야 할 것 같아요. 그게 또 뭘까요? 또 멋지게 보이는 것, 하지만 끊지 못하는 오락거리들, 오락도 될 수 있고 유튜브 같은 것도 하루 종일 앉아서 <laughs> 보는 것도 그렇게 될 수 있고, 혹은 술이라든가 도박이라든가 이런 것들 내려놓고 끊어야 되는 세상의 것들인데 아직도 그걸 가지고 가려고 하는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말한 것 말고도 혹시 여러분 개인적으로 느끼고는 아 이거는 그만해야 되는데, 아 이건 옳지 않은데, 하지만 내가 끊지를 못하겠어 하는 것들이 있나요? 과감하게 내려놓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부자들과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공통된 습관이 있다고 책에서 읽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들은 짜투리 시간을 그냥 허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짜투리 시간까지 잘 활용을 한답니다. 이게 부자들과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특징이랍니다. 이렇게 짜투리 시간에 그냥 내가 나의 노는 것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들 다 내려놨다는 겁니다. 하지만 가지고 가야 할 것들을 정작 가지고 갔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얼마나 많은 짜투리 시간이 있나요? 그 짜투리 시간을 차라리 기도 한 번 더 하거나 말씀 한 구절 더 본다는 것이 아마 그게 옳은 줄도 알면서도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리의 빈 시간들, 짜투리 시간들, 그리고 내려놔야 되는데 내려놓지 못하는 것들, 나의 길을 방해하는 것을 과감히 내려놓는 한번 훈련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즐기는 시간을 전혀 갖지 말라는 것은 아니에요. 나를 게으르게 하는 세상의 것을 내려놓는 것이 하나님께 도구로 쓰임 받는 바로 그 첫 번째 관문인 것 같습니다. 엘리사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또 하나님이 부르자마자, 엘리야가 엘리사를 부르자마자 고민 없이 바로 나갔습니다. 20절입니다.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너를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자, 일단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 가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제가 아버지와 어머니께 입맞추고 오겠습니다. 이거는 생각을 머뭇머뭇했다는 게 아니에요. 고민 없이 바로 제 아버지 어머니께 작별 인사를 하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입 맞추다는 뜻은 그때 당시에 작별 인사, 만났을 때 인사, 그리고 또한 작별 인사를 이야기합니다. 고민의 흔적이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시자마자 고민의 흔적이 없이 하나님의 일을 바로 결단을 내렸다는 겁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구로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우리도 그렇게 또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단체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제가 어느 단체에서 아주 젊었을 때인데 투표를 통해서 제가 거기서 회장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제 임원을 같이 꾸려야 되는데 그때 임원을 같이 꾸리는 게 아니고 나머지 임원들도 투표로 해서 이렇게 저와 함께 일할 사람들을 뽑게 됐어요. 그 중에 저랑 가장 호흡이 맞아야 되고 일을 같이 했어야 되는 그 친구가 참 별명이 좀 특이했어요. 그냥 글쎄요예요. 글쎄요. 제가 이렇게 회장으로서 뭔가 부탁을 하면은 글쎄요, 글쎄요. 뭐 딴지 거는 거는 아닌데 그냥 하면 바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 글쎄요, 글쎄요. 이렇게 자꾸 모든 일을 미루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다 글쎄요, 글쎄요. 저는 그분이 그 생각이 깊은 줄 알았는데 깊은 게 아니고 자기가 할 일을만 좋아하지 남이 시킨 걸 별로 좋아하지 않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 단체에서 크게 후원을 모집해야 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느 교회에다가 몇 군데 전화를 해서 저희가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좀 후원 좀 도와주세요 라고 연락을 드렸더니 흔쾌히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못 가지만 저는 또 다른 일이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일하는 그 친구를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그 글쎄요라는 친구를 보내려고 이제 저기 빨리 한번 가보세요. 이미 후원 됐으니까 그걸 가서 이제 가시기만 하면 줍니다. 그러니 그걸 받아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글쎄요.
그들이 뭐가 마음에 안 들는지 안 가셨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돈으로 1,000만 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손해를 봤어요. 그 교회들은 딴 데다 그걸 또 도와주는 곳에 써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가끔 생각납니다. 참 아쉽죠. 그냥 회장이 시켰으면, 아우련이 아련이 시켰으면은 그냥 가면 되는데 왜 고민을 하냐고요. 그냥 하라면 하지. <laughs> 거기서 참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냥 다 어련히 내가 다 그거 길 다 닦아놨는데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데 결국은 가지 못했어요. 우리가 딱 그렇게 살고 있더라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준비를 해놓고 이제 넌 그렇게 하기만 하면 되는데 아마 우리는 우리 방법대로 내 방법대로 내 결과를 생각하기 때문에 아 글쎄요, 그걸 할까요 말까요 이렇게 고민하는 것 같아요. 그냥 고민하지 마시라고요. 그냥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시키시면 그냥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으면 그냥 고민하지 말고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또 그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는 하나님 일에는 바로 결단을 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그게 옳은 결단인지 잘못된 결단인지는 또 기도를 하면서 또 좀 목사님과 상의를 하면서 결정을 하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음성, 당연히 음성이 아니라도 해야 할 것이 있다는 걸 아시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그러면 하셔야 합니다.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엘리사처럼. 그런 사람들이 예뻐서라도 하나님께서 도구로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마무리를 잘하는 사람, 하나님을 위해 덕을 올리는 사람이라고 하는 게 더 나을까요? 오늘 말씀의 21절입니다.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엘리사는 부모님께 바로 인사를 하러 떠나고 거기서 소 두 마리를 잡아서 바로 삶아서 사람들과 나눠 먹습니다. 그리고 그 소 두 마리를 삶는데 필요한 나무는 바로 그 농기계, 소한테 연결했던 농기계, 바로 그것을 가지고 그 불로 삶아서 해요. 여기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농기구를 태웠다는 것은 이제 미련을 갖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그 부분에 있어서 다시는 미련을 갖지 않겠다. 다시 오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이 이렇게 시키셨으니까 나는 다시는 그 길을 택하지 않겠다라는 강한 결단이 있습니다. 이제 농부로서의 엘리사는 이제는 더 이상 볼 수 없을 것이다. 스스로의 강한 결단을 내리기 위해서 농기계를 태웁니다.
네, 그것뿐이 아닙니다. 좋은 일도 해요. 바로 그 고기, 소를 잡아다가 삶아다가 사람들한테 베풉니다. 자기가 사실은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부자였잖아요. 그리고 부자였는데 이 부자를 떠나서 자기랑 함께 일했던 밑에 종들도 있었을 겁니다. 내가 그만두면 그 사람들의 생계를 어떻게 되나. 그들에게 아마 보너스 개념으로 줘야겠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덕도 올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를 잡아서 그들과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아주 멋진 일이죠. 그런데 한번 궁금합니다. 소 한 마리에 도대체 몇 인분이 나올까요? 소 한 마리에 몇 인분이 나올까요? 그래서 한번 인터넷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그냥 요즘은 소가 좀 크니까 일단 400kg을 한 마리 소, 뭐 그 위로 크거나 작거나 할 수 있지만 평균적으로 한 400kg 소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아마 그 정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소위 고깃집에서 살 수 있는 그 정육 부분만 한 155kg 정도가 된대요. 155, 400kg에서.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고기 1인분은 주로 200g 정도를 1인분이라고 칩니다. 뭐 부족하거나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아이나 여자분 같은 뭐 넉넉할 수도 있고. 그러면 200g을 1인분으로 쳤을 때 155kg면은 775인분이 나옵니다. 소 한 마리 잡았을 때 775인분. 순수하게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그 고기만. 하지만 뭐 꼬리며 그 기타 부위, 우리가 생각 안 하던 그 먹을 수 있는 다른 부위까지 합하면은 700, 800인분 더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게다가 고기를 삶았답니다. 그냥 고기를 구워 먹은 게 아니고 고기를 삶았대요. 뭐 국으로 끓이게 되면 더 많은 인원이 먹게 되지 않을까요? 게다가 한 마리가 아니고 두 마리를 잡았답니다. 그러면은 그때 당시 소가 400kg까지는 안 됐을 거예요. 좀 작을 거예요. 그래도 얼추 못 잡아서 1,400명 정도, 1,400인분 정도는 나왔을 겁니다. 소 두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정말 큰 파티 아닌가요? 자, 이것을 사람들한테 배설하고 같이 나누어 먹습니다. 제가 엘리사에 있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기는 농기구를 태워서 후회를 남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마무리를 좋게 베풀어 줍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에 있을 것 같아요. 나 혼자 잘 되자고, 나 이제 나 불림 받았으니까 난 갈 거야 라고 획 등을 돌려서 미련 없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가는 그 순간까지도 넓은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을 돌아볼 줄 아는 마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쓰실 마음이 있게끔 한 행동을 하네요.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좀 그렇게 되면 안 될까요? 넓은 마음으로 내 마무리를 더 멋지게 할 수 있다면, 내 마무리를 정말 멋지게 할 수 있다면, 인생의 마무리까지 포함입니다. 정말 멋있게 마무리할 수 있다면 아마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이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특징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대로 사용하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당연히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위치보다 더 귀하게, 더 큰 일을, 더 멋진 일을 사용받고 싶으시다면 엘리사처럼 세상의 것을 내려놓을 줄 알고, 하나님의 일이라면 고민 없이 행할 줄 알고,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무리가 좋은 사람이 된다면, 그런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가장 높은 도구, 가장 귀한 도구로 사용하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렇게 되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